추석 연휴를 알차게 보내기 위해서 가족여행 다녀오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복잡한 도심을 벗어나 한적한 농촌에서 달콤한 휴식을 즐기는 일명 촌캉스가 인기를 끌면서 코로나십구로 침체됐던 농촌체험마을에 다시 생기가 돌고 있습니다. 보도에 유나은 기자입니다.
해발 삼백오십 미터 옛 화전민들이 모여 살던 횡성의 한 농촌마을. 아이들은 마스크를 벗고 신나게 물놀이를 즐기고 어른들은 둘러앉아 과일이며 주전부리를 나눠 먹습니다.
또 자연이랑 같이 하니까 또 마스크 안 쓰고 오랜만에 있으니까 너무 좋았어요.
네. 여기 공기도 좋고 물도 엄청 맑더라고요.
네. 어, 목걸이가 하나도 없구나.
나무에 묶은 그물 침대에 누워 흐르는 계곡물소리를 음악 삼아 여유를 부려보고 근처 산책길을 걸으며 일상의 피로를 씻어냅니다. 각박하고 숨가쁜 도시 생활에서 벗어나 조용한 농촌에서 휴가를 보내는 이른바 촌캉스를 즐기려는 사람들이 최근 들어 부쩍 늘었습니다.
어구들 만들게 해가지고 실제로 어젯밤에 놨더니 아침에 가니까 물고기 많이 잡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애들이랑 뭐 또 물가 가서 계곡놀이 가서 물놀이 하고 뭐 모닥불 피워놓고 불멍도 하고.
밭을 갈고 수확을 돕는 등 농사 체험도 색다른 경험이지만 잠시 활동을 멈추고 자연을 벗삼아 즐기는 치유와 휴식도 인기 비결입니다. 덕분에 코로나십구 여파로 사실상 문을 닫았던 농촌 체험마을이 삼 년 만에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말부터 작년까지 사실 고전을 면치 못했는데 이후에 어, 제한 인원이 이제 좀 그 풀어지다 보니까 사람들이 좀 편하게 와서 그 즐기고 가시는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너무나 고맙죠.
강원도 관광재단은 지난 칠월 도내를 찾은 관광객은 천육백만 명으로 지난해보다 이십 퍼센트 늘었고 특히 농촌 체험마을도 방문객이 두세 배가량 증가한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코로나십구 재확산 속에서 거리두기 부담을 덜 수 있는 농촌 관광이 다시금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나은입니다.